저희 국가유산청은 보존도 하지만은 현재 갖고 있는 유산에 대해서 지역 활성화, 활용 방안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이 오로지 보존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들이 보존만 행정기관이라고 폄훼하는 점에 대해서는 사실 유감이고, 도시계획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해가 부족하다 하는 것 자체도 또한 과도하고 예민하다라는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정말 사과해야 할 부분 같습니다. 저희들이 무슨 조화를 이루지 않고 오로지 뭐 한 가지만 집착한다, 천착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국가유산에 대해서 국가유산청이 잘 모르는 이야기고 대한민국 서울의 심장이 가져야 할 도시 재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길을 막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은 저희들은 서울 시민을 위한 것이고 국가의 미래를 위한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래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쭉 진행온 상황에 대해서 20년 이상 했던 논의사항을 어느 날 23년에 갑자기 번복하면서 국가유산청에 대해서는 이렇게 폄훼한다는 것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들은 도시 재창조라든가 그다음에 역보지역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국민 편에 서서 500m라고 돼 있는 것도 서울시 입장, 서울시를 고려해서 도시에 대한 재개발이나 도시에 대한 계획을 고려해서 저희들은 100m로 낮췄고, 또 수도권에서도 주거지역이라든가 그다음에 상업지역이라든가 아파트 지역은 또 200m 조정했지 않습니까? 많이 있는데 왜 이렇게 가운데만 빌딩 숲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그에 대해서 종합적 비교해 봤을 때 과연 서울시가 서울 시민에게 정말 콘크리트 같은 탄소를 물려줄 것인가, 정말 풍부한 산소를 물려주면서 미래를 위한 서울을 물려줄 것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